배추김치.
엄청 종류가 많아요. 이순미 김치 양념입니다. 양념 안 봐도 맛있겠다.
살살 여기도 묻었잖아. 뒤로도 요렇게.
음. 김치 양념만 있어도 다 되네.
고구마 줄기김치. 흰 곳에 먼저 머리부터 먼저 바르고.
음. 만능작인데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
양념만 있으면 안 되는 게 없어요.
음, 맞아.
크, 물김치처럼 되겠다. 씨.
음, 요렇게.
고추김치입니다.
음. 이게 식당에서도 이렇게 겉절이로 주잖아. 이게 잎이 조금 얇은 거는 양념에 조금 물을 섞어가지고 조금 희석을 해서 담으면 돼. 이렇게 부어서 꼭꼭 눌러서 쉬워요.
음.
그냥 샐러드처럼 이렇게 무치기만 하면 돼.
아, 양념이 만능이네.
음.
음.
이 양념이 얼마나 좋은 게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조금. 이거는 한 개 꺼내서 접시에 놓고 가위로 뚝뚝 잘라가지고 이렇게 배추김치, 청경채김치, 오이김치, 부추김치, 파프리카김치, 고구마 순김치, 깍두기, 상추김치, 깻잎김치, 파김치.
모든 김치의 비법은 이 양념장에 있어.